마가복음 십사 장으로 넘어왔습니다. 십사 장 전체적인 제목은 말씀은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정리해 보았습니다. 아, 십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제목은요, 폭동을 두려워하는 제사장들이라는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십삼 장에서는 예수님은 종말에 대한 부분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아마 예수님이 증언해야 할 하나님의 복음은 다시, 복음은 다시 말씀하셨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복음을 이네요. 복음을 다시 말씀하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님의 가르침은 제자들에게만 국한된 가르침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가르치는 말씀이었습니다. 앞에 삼십칠 절에서 한번 언급을 했죠. 이는 나와 여러분에게도 다 말씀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이 의미를 우리는 잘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주님이 오실 때 재림요, 발견되도록 마음의 눈으로 보고 깨달아야 한다고 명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사 장부터는 복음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그 고난의 시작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일이 구체적으로 성취되어 실제적 사실로, 사실이, 실제적 사실이, 실제적 그 사실이, 사실이 기록되었습니다. 이것은 고난의, 고난과 십자가를 말합니다. 일 절 보겠습니다. 마가, 아, 어, 개역성경입니다. 십사 장 일 절. 이틀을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궤계로 잡아 죽일 방책을 구하며, 그러므로 그 유월절이 있다. 출애굽은 상징적 의미가 있는 유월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이 구체적으로 시작되는 시점이었죠. 애굽의 종으로부터 종으로 종으로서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그 종으로서 고통과 핍박의 세월을 보냈고 결국 아홉 가지의 재앙을 통해 바로 왕의 항복을 받아내려고 했지만 바로는 항복하지 않았었고 결국 열 번째 재앙인 장자가 죽는 재앙 이전에 모세는 이 하나님의 백성을 데리고 가기 위해 모든 준비를 시작했는데 바로 이 시점의 시작이 유월절입니다. 뭐 여러분 잘 알고 있는 거죠. 유월절이 시작되는 시점은 십사 장이 시작되면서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 백성으로서 전혀 어울리지 않는 서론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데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을까, 그런 서론이요. 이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이죠.
물론 이것은 마음의 눈으로 역사를 보았을 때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유대인들의 눈으로는 전혀 알아볼 수 없는 내용일 수 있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은 열 번째 재앙을 통해 애굽의 모든 장자와 가축 중에서도 처음 난 것은 모두 죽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소식을 듣고 그 소식대로 행한 사람은 집에는, 사람의 집에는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오 절에서 십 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의 소유 중에 일 년 된 어린 수양을 잡아 피를 문설주에 발랐습니다. 그리고 그 고기를 구워서 먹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린 양으로 표현합니다. 보아라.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삼십육 절 나온 내용이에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 속죄의 어린 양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한 어린 양의 피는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하여 준 그림자입니다. 세례 요한은 그 어린 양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성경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흠없는 어린 수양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세례 요한의 설명과 성경의 증거를 같은 해석으로 볼 수 있으며 <coughs> 아, 같은 해석으로 볼 수 있으며 또한 봐야 합니다. 이러므로 이 해석을, 이 해석을, 이 해석을 종합하면 하나님께서 자기 어린 양을 준비하셨고 그 자기 백성을 그 종말의 징벌에서 구원하기 위해 그 어린 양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대속의 십자가를 준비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종말의 징벌로 그러면 나와 여러분이 포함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 요, 나와 여러분이 포함되어 이 구속의 역사예요. 그리고 이틀을 지나면 그 무교절이다. 이틀 후가 무교절이란 말은 니산월 십삼 일 일몰과 함께 시작된 유월절을 말하는데, 이는 유월절이 시간으로 의미 이미 시간적으로 시간으로는 시간으로는 이미 시작되었고 날짜로는 첫째 날이 됩니다. 일몰이 지났기 때문에 날은 저물어 가고 어둠의, 어둠이 드리우는 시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집안에 누룩을 없이 하고 정결한 상태를 만든 다음 누룩 없는 빵을 니산월 십오일, 십이일에서 이십일일까지 일주일간 먹는데 이때를 가리켜 무교절이라 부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무교절을 지키는 것을 깨끗한 생활의 상징으로, 상징으로 표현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팔 절요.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그 서기관들은 구하고 있다. 여러분 저기 무교절이란 개념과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구하고 있는 것들이 이렇게 에, 서로 이렇게 겹쳐서 여러분이 이해를 해야 돼요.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준비하는 것과 대제사장과 서기관이 유월절을 준비하는 것, 이것이 겹쳐서 이렇게 설명되고, 또한 이 겹친 것에 나와 여러분 자신을 대입시켜야 돼요. 어, 이것이 이렇게 중첩되어 생각이 돼야 돼요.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을 준비하는 그것과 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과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을 준비하는 그것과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죽이려는 계획을 진행해나가는 그것과 나와 여러분이 그 역사에 중첩되어 적용되어야 되, 중첩되어 적용되고 생각되어 제공되어 생각되어야 합니다. 이 그림을 같이 그려야 돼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어린 양으로 준비하셨습니다. 참고로 요한복음에서도 어린 양의 단어는 그 성이 남성입니다. 유월절은 십삼 일부터 십오 일을 일몰, 일몰까지를 말합니다. 그리고 십오 일 일몰이 지난 후부터 이십일 일 일몰이 일몰 전까지가 무교절입니다. 이렇게 볼 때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의 새벽은 십오 일 새벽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이 절에서 다음 날이 안식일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그러므로 예수님은 십삼 일 금요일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삼 일 여섯 시, 아홉 시경요. 육 시니까요. 십자가에 못 박혔고 육 시, 구 시, 구 시는 시 열두 시경이에요. 예, 죽었다고 증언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죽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성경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사 절로 봐야 할 것입니다. 한 군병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때는 바로 예수님의 육체적 죽음을 공식적으로 선언한 시점이라 봐야 할 것입니다. 요건 제가 저 뭐 발견한 게 아니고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 어, 제가 학교, 아니, 좀 공부를 할 때는 그 정운택 교수라신 분이, 음, 이 내용을 이야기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서철원 교수도 이야기를 하, 했고요. 예. 그러나 죽음의 시점을 정확한 시간으로 기록, 죽음의 시점을 정확한 시간으로 기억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십자가 못 박힌 지 얼마 후 죽었는지는 정확히 말하기 힘듭니다. 다만 확실하게 육체적으로 죽었다는 것은 한 병사가 옆구리를 찌르니 피와 물이 나왔다는 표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사람의 몸에 있는 피는 사람이 죽게 되면 몸속에 있는 피가 붉은 피를, 붉은색을 띠고 있는 적혈구와 물로 분리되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볼 때 예수님이 확실하게 육체적으로 죽었다는 그것을 말해주는 부분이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사 절에서 말한 한 군병이 옆구리를 찔러 피와 물을 확인한 시점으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그들이 어떻게 그 시신을 음흉한 꾀로 잡을지, 만약에 죽인다면, 이게 만약에 죽인다면 그들이 어떻게 그 자신을 흉악한 꾀로 잡을지. 본문의 시점은 십이 일 저녁입니다. 십이 일 저녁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잡아서 어떻게 죽일 것인가에 대해 논하고 있었습니다. 일 년 된 어린 수양을 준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어떻게 죽일 것인가를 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절이요. 십사 장 일 절입니다. 그리고 그 유월절이다. 그리고 이틀을 지나면 그 무교절이다. 그리고 대제사장과 그 서기관들은 구하고 있다. 그들이 어떻게 그 자신을 음흉한 꾀로 잡을지, 만약에 죽인다면. 그 유월절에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그 자신을 어떻게 잡아 죽일지 구하고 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